안녕하세요. 명리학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재극인을 공부하겠습니다.
아, 네.
인성이 약해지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했어요.
네.
지난 시간에는 인성이 역마살이나 망신살이 걸렸다.
아, 맞아요.
예. 혹은 이제 인성이 충을 맞거나 공망을 맞거나 삼합에 걸릴 때, 이런 경우들이 이제 인성이 있어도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것인데, 재극인이 되어도 그렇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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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재성은 인수를 공격을 해요.
네.
이런 경우 한번 보죠.
네.
일간은 기본적으로 비견겁재에 통근해야지 신강한 거예요.
네.
그럼 이런 경우를 보면 비견겁재 지지에 두 개가 있죠.
네.
지지에 두 개면 이제 일단 신강 보장이에요.
네.
하지만 비견겁재는 관살한테는 뭔가 취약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네.
왜냐?
네.
관살은 비견겁재를 그걸 하니까.
네네.
그런 이치가 재성과 인수 사이에도 있다는 거죠.
네.
이런 경우 보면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면 관살 넷, 비겁 넷이에요.
네. 네.
이 계수는 이 기토한테 두드려 맞고 있고, 일간은 이 기토한테 두드려 맞고 있고, 밑에 있는 해수는 미토한테 두드려 맞고 있고, 이 해수도 이 시에 있는 미토한테 두드려 맞고 있고, 다 두드려 맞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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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 싸우다 볼일 못 보겠네.
예, 그래서 이렇게 4대4 균형을 이룬 것 같지만 이 사주는 일간이 신약한 사주예요.
네. 네.
만약 여기서 토가 하나 더 나타났다.
네.
그럼 확 기울어버려요.
아, 그러면 그냥 손 들어야지.
항복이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재성과 인수의 관계에서는 일단 1대1의 관계에서도 이제 타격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경우 보면 인성이 병화가 있고 옆에 재성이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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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임충으로 이제 공격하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원래 천간에 인수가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청하여서 귀하게 될 수가 있는데, 재성이 공격을 하면 역시 제값을 못 받는 거죠.
네. 그쵸. 그때 좋다 그랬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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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기가 어렵네요.
예.
네.
특히 이제 재극인이 되면 재성은 이제 물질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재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인성이라는 것은 멘탈, 정신력인 건데 물질의 유혹에 약하다 보니 그 어떤 인성의 값을 못 받게 된다는 거죠.
음, 네네. 음. 돈 없어서 공부 못한다 이런 것도 있겠네요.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일단 돈이냐 공부냐, 공부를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일단 돈부터 벌어야 이렇게 되는 상황 혹은 그런 어떤 생각으로 풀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누가 돈을 주면서 공부하지 마!
네.
그러면 일단 받아볼까 이런 생각 먼저 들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오늘은 여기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